또 보여?
나 너무 보여. 바로 보여.
나 좀 귀여운 거 나왔어. 그래도.
나도 기억 나왔어.
어, 못 가.
난 잘 꺼졌는데.
오, 어디 있을까요?
근데 이거 왜 이름이 영어로 돼 있어?
자, 난 안 봤어.
그냥 삼양으로 돼 있어.
둘, 셋. 오,
어,
약간 해적.
해적이야?
어.
그런 옷 입었네.
이거 왜 영어로 돼 있어?
어디가?
그냥 삼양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?
이름이 삼양이야? <laughs> 흰둥이 아니고 삼양.
<laughs> 셋 다 삼양이야?
냄새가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나.
찌질 어디 있어요?
자, 이렇게.
저 못 봤어. 과자가 어디 있어?
너무나 너무나 귀여운 거 있어.
어디 있어?
저거.
<laughs> 나 너무 귀여운 거 나왔어.
자.
자, 하나, 둘, 셋. 어?
어?
중복이야? 아닌가?
그건 나랑 중복이네. 근데 은호 거 되게 찌질해서 귀여워.
찌질?
<laughs>
찌질하다고?
뭐랄까?
아, 봐봐.
음,
아, 찌질! <laughs> 아, 이게 찌질이구나. 그렇구나. 아, 귀여워.
제 거는 탐정 모자 쓴 것 같아요.
오. 이렇게?
나머지 한 개 있다.
오.
그러게, 이런.
아니, 과자, 과자.
응?
과자.
6개인데?
아니, 어?
저기 하나 있잖아. 하나 와봐요.
과자 더 갔나?
아니, 거기도 같이 넣으면 기름기 묻어.
자, 이렇게.
과자, 아까 뭐, 아, 이거구나.
중복이 2개 나왔으면 괜찮은 거야? 아, 6개 중에?
중복이 두 개야?
어쨌든 괜찮은 거지. 어쨌든 한 박스
중복이 두 개야?
오, 이 정도면 성공했대요.
가지고 되니까.
아, 아, 이거 두 개구나.
아. <laughs>
난 이제 왔어.
자, 오늘의 흰둥이 깡, 뭐야? 아, 다 떨어지고!
<laughs> 나 따뜻한 소리.
<laughs> 자, 누나는 어떤 거 가져갈 거예요?
오.
똑같은 거잖아.
똑같은 거니까 하나씩. 자, 이건 은호 거.
응. 응.
자, 가위바위보 해.
사면.
자,
자, 가위바위보. 누가 이겼어?
똑같잖아.
똑같았어? 자, 가위바위보. 누나.
응.
또 다른 애 어디 갔어?
이거 뭐,
자.
그거 가지고.
<laughs> 안 이쁜가 봐.
귀엽긴 한데 더 귀여운 게 있었어.
<laughs> 귀여운 게 있었어?
저는 더 찌질한 거 갖고 싶어요.
찌질한 거? 내가 가지면 안 될까? <laughs> 말을 못해.
내가.
<laughs> 뭔데?
찌찌 내가.
찌질이?
<laughs>
찌질이, 찌질이 흰둥이.
아니, 지금 후보가 몇 갠데?
후보가 3명이야.
아, 여기가 다 모아봐.
아, 다 모아봐. 빨리 안 가져간 거 모아봐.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2개. 이건 아니야. 이건 네 거.
응.
하나 더. 이게 2개가 다다, 그럼.
이거 내 거다.
그러면 2개. 2개에서.
저 찌질한 거.
아니야, 이렇게 가리고. 자. <laughs> 가리고, 가리고. 어떤 건지 몰라요. 자, 어떤 거 할래? 아니, 그게 아니고 저기 해봐. 어떤 거 쪽에 할래? 어떤 거 쪽에?
왼쪽.
왼쪽? 왼쪽?
어.
네. 오늘은? 오른쪽?
응.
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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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아.
아, 아, 이거 붙이는 거.
<laughs> 아, 자, 이거 누나 거.
어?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에 있는 거네.
<laughs>
그 편지 가지고 있는 거 귀엽다.
어, 여기에 있는 거다, 이게.
오늘 흰둥이 짱구 6개 사서 누나 3개, 은호 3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나눴어요. 오늘 깡 끝.
끝.